안녕 자기.
등장해서 막 이렇게 화내고.
하게 해드릴게요.
어머.
퀸 와사비님이 오셨습니다. Hi 자기.
아니요, 안녕자기예요.
어, 아, 어. 안녕 자기. 그래서 두 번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불러주셔가지고 제가 또 메이크업을 하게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번에 제이블랙님 이후로 제가 또 메이크업을 담당하게 된 건데 와사비님 뵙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여러분 지금 미팅 장소 도착했어요. 오늘 퀸와사비 에이케이에이 여왕님을 만나러 왔으니까 예의를 차리려고 이렇게 와사비 색깔 입고 왔습니다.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호텔 라운지에서 혼자 주접 떨고 있네요. 저번에 한번 실물로 보긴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보니까 너무 떨려요.
레오제이님 되게 만나보고 싶었어요. 어, 자기야. 아, 나 이 색깔 맞춰 입고 온 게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심지어 머리색이랑 똑같아.
<laughs> 맞아.
그니까. 자기.
<laughs> 일단 좀 컨셉이 명확해지면 시안을 많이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제가 라틴 컨셉으로 뮤직비디오를 찍을 건데 음원을 네네네.
네. 아, 지금 들어볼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십구 금 딱지 붙으면 안 되니까 대중적으로 우리 엄마도 듣고 남녀노소.
그럼 뮤비 와사비님밖에 안 나와요?
아, 굉장히 스페셜한 게스트가 있습니다.
아니 아니 우리끼리 대화 대화 컨셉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남자분들 혹시 쫘르륵 나오나요? 그때 인터뷰 때 <laughs>
하기로 했는데 남자 솔직히 조금 훈남으로 네 명만. 몸도 너무 좋으면 빌린티 너무 나니까 오천만 원짜리 그게
적당히, 적당히.
땅에
진짜 리얼 리얼한 거야.
어, 알아.
알지 알지.
알아.
삼각 팬티 초록색 사실 내가 무슨 야한 짓을 하는 거냐.
적색,
그 사람들은 서 있기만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어, 랩하고 랩, 립 따고 이렇게.
막 만지진 않고?
아, 안돼 안돼. 만지면 안돼.
엄마가 봐야 되니까. 엄마가 봐야 되니까 삼각 팬티.
네, 생각해보고.
무드가 조금 코믹한 건가요?
우리는 진지한데 그냥 웃, 웃긴 거죠. 카메오로 막 등장해서 막 이렇게 화내고. 그리고 질투가 꼭 들어가야 돼.
어, 맞, 응.
진짜 개재밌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와사비님 평상시에 메이크업 하신 걸 좀 봤는데 진하게 안 하시더라고요, 딱히.
아니에요. 저 되게 다양한 걸 시도했어요.
아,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진짜.
이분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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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어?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슬라이드가 자동으로 되어버렸어.
그럼 제가 메이크업 할 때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있을까요?
저한테 핑크 코랄 잘 어울리거든요?
와, 이런 정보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자주 해서 다른 색깔 해보고 싶어요.
아, 오케이.
근데 제가 최근 제가 해외 여자 래퍼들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집에 속눈썹이 겁나 많아요.
네.
근데 그게 문제는 뭐냐면은 생각보다 내가 못생겨 보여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지금 눈썹이 좀 어둡고 굵어요.
응. 그러네. 좀 굵어. 굵어.
헉, 멋있는데 난 난 이 펌도 이쁠 것 같은데.
그건 그런데 옆장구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거 만져봐. 이렇게 해봐요.
옆장구가 <laughs>
좀 커요.
오, 네.
졸라 차이나 진짜 개쩔어. 진짜 미쳤어. 잠깐 나 이렇게 바꿔 막.
와사비님의 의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화려하게 빡 가고 싶으신지 아니면 어, 둘 다 하면 되지.
아, 둘 다 하고 싶은데 어떡하냐.
그럼 사비님이 생각하시는 메이크업 시안 있잖아요.
카디비 I Like It 같은 거예요.
아, 저 약간 생각나는 게 하나 있, 있어요. 지금 이 메이크업 보시면 이런 거 퍼플 같은 거 있잖아요.
오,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미쳤나봐. 이게 보시면 아이 홀 만들었잖아요.
요...
근데 저는 홀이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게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아, 제가 가능하게 해드릴게요.
어머.
믿어주세요.
네.
이 메이크업 톤은 마음에 드세요 혹시?
아니, 얘가 예뻐서 그런 것 같아.
아니요, 할 수, 아니 충분히 나와요. 나온다니까요.
나온다니까?
네.
오케이, 알았어. 나와보자, 한번.
네. 테스트 메이크업도 한번 보세요. 기대하세요.
아, 진짜 개 기대할 것 같아.
기대하세요.
아주 미친 듯이 기대할 것 같아, 진짜로.
네, 진짜
자기.
나눈 얘기를 바탕으로 한번 색깔 조합도 해보고 발전시켜 볼게요.
응. 어, 좋아요.
저희는 테스트 메이크업 때 뵙는 걸로.
좋아요.
엔딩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네.
하나, 둘, 셋.
바이, 자기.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와사비님. 진짜 우리 잘해봐요, 진짜.
그러니까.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오케이, 바이바이요.
바이 자기.
바이, 자기. 아, 자기들아.
자, 이제 집에 와가지고 컨셉에 맞는 제품들을 추려봤거든요. 이걸로 한번 올려볼게요. 오늘 대충 고른 시안이 하나는 라틴 컨셉 그런 거 하나랑 그린 포인트, 이나가 미국 갔을 때 사가지고 왔던 요 펜슬, 이것도 한번 써볼 거예요. 그리고 또 힙합 하면은 센 메이크업 이렇게 생각할 법도 한데 여리여리한 약간 소녀스러운 느낌도 좀 연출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런 블러셔도 제가 지금 가져왔어요. Yes! 와사비님 느낌 내려니까 이 티만으로는 안 되겠어. 요것은 가발입니다. 와. <laughs> 색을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헤어스타일이 어떤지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라고 합리화를 해보는데, 자, 가자 레오제이, 가자 가자. 일단 한번 어둡게 깔아보자. 브러쉬로 현장에서도 브러쉬를 써야겠어. 확실히 빠르고 균일하게 해주니까. 이쪽 반은 라틴 컨셉으로 해보고 오른쪽은 퓨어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 피부톤이 붉으시던데 이런 톤으로 깔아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가볼게요. 발그레부터 가보자. 치크가 어쨌든 제일 메인으로 갈 거기 때문에 어... 핑크기랑 요 붉은기가 좀 들어가야 발그레해 보이고, 어... 코 부분까지. 코 부분은 여기 너무 있지 말고 여기 부분에만. 근데 이 컬러가 너무 센데 이 컬러까지 너무 세니까 조금 별로네. 그렇다면 지워. 뽀얗게 한번 가볼게요. 자꾸 이렇게 하게 되네? 아메리카노 긴급 수혈. 이런 흰기 도는 걸로 다시 해볼게요. 요거랑 약간 요런 피치 코랄 부분을 조금 살짝 섞어볼게요. 요 톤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죠? 헤어라인이랑 콧대, 입술산, 이런 턱끝 부분, 이런 부분까지 올라가야 조화롭게 보이거든요. 음. 자, 요 자기 가볼게요. 요 자기로 풀 핑크인데 아마 이런 컬러 잘 안 바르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입생자기. <laughs> 밖에서 웃지마.
다른 색을 좀 발라볼까? 요런 헤라, 약간 요런 코랄. 현장에 가면 진짜 정신이 없어요. 컨셉별로 제품을 이렇게 딱 분리를 해놔요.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게. 헉, 어머, 이거 헤라 너무 이쁘잖아. 어머머머머머머머. 이거네. 이걸로 가야겠다. 이거 하고 이런 데다가 곁들여주는 거야. 너로 정했어요. 헤라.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한번 발라볼까 이거? 이건 바닐라코 자기인데요. 어, 어머, 바닐라코 자기. 어머, 바닐라코 자기 괜찮네? 어, 바닐라코 자기랑 헤라 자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 두 아이는 선택 박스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아이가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아이라인은 펜슬 말고 섀도우로 올려줄까 봐요. 요런 계열 번지듯이 표현을 할게요. 충분히 퓨어한 느낌 날 것 같아요. 약간 좀 펄이 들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은색깔 shimmering한 글리터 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에뛰드가 또 글리터 잘하거든요. 얼음 벚꽃 요 컬러. 이걸 쌍꺼풀 부분에만 좀 발라드려야겠다. 이렇게 발그레한 느낌으로 이렇게 가야겠어요. 자, 첫 번째 컨셉 나왔습니다. 그 사실 전 라틴 컨셉은 색감 고민이 별로 안 드는 게 붉은 브라운이랑 이제 핑크 브라운 쪽으로 이제 갈 거거든요. 이런 거. 요런 종류로 베이스 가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종류. 붉은 브라운 계열 섀도우 있죠? 약간 요런 섀도우랑 카라멜 색깔 같은 걸로 좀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어, 글리터가 필요한데 구리 색깔 나는 글리터를 얹어야 될 것 같아. Yes, 이거다 이거. 터치인솔 요거 어때요? 요거. 요게 지금 약간 딱이죠? 지금 나만 너무 과열된 거야. 여러분 지금 따라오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오, yes! 오케이 오케이 yes, 이거 맞아요. 자, 이거 이대로 여기에다가 브라운을 하나 더 해야겠다. 포인트 컬러는 요 이니스프리. 음! 여기에 이제 골드를 넣으면 끝이야. 또 골드 글리터는 또 제가 좋아하는 게 있거든요. 보석함 같이 생겼죠. 요거를 똑 꾸르르르. 야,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gasps> Wow, Too Faced. 결정! 요 색 조합이 딱인 것 같아. 또 라틴 특징이 마스카라 자기들을 굉장히 길게 길게 해줘야 그게 또 라틴 느낌이 나거든요. 국내에 되게 외국 언니 같은 스타일의 속눈썹을 찾아보기가 좀 어렵잖아요. 이영지 님이 많이 쓰셔가지고 제가 또 알게 된 래쉬비 아이래쉬가 답답해 보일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게 어울리실지 잘 모르겠는데 요거 아니면 요게 진짜 자연스러우면서도 예쁘거든요. 저거 아이미 거 아니면 약간 요거 립은 제가 너무 사랑하는 팻 맥그라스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이걸로 가겠습니다.
끝났죠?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끝났고요. 자, 이번에 보라색 할 건데 보라색을 되게 진하게 올릴 수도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칠해놓고 닦아서 쓰거든요. 이 색깔도 머리색이랑 잘 맞는데 조금 더 은근하게 가자. 이거 어반디케이의 문더스트 컬러인데 약간 블루 글리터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너무 이쁘잖아요. 보이시죠? 약간 요런 컬러. 그냥 발라. 오. 오. 그래서 저는 이걸로 결정. 이거 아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약간 요런 컬러를 이용을 해서 요런 느낌으로 하고 네온 컬러 포인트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원래 요런 시안을 좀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요 시안 포인트만 주는 거야. 약간 여기에다가 해서 위로 싹 약간 요런 느낌? 어때요, 여러분? 약간 요런 느낌. 여기 뒷부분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고- 좀 고민인데 사실 전 이것도 멋지거든요. 어? 어? 어, 이거 괜찮은데? 어머, 이거 네온자기 이거 이쁜데? 어때? 어, 어때요? 음. 보세요, 그죠? 이렇게 시안 준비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진짜 이거는 준비를 무조건 해야 돼. 이게 만약에 풀어 헤친다고 하면 이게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위로 한다 그러면 난 이게 있었으면 좋겠어. 자, 이렇게 혼자 메이크업을 좀 해봤는데 이제 와사비님이 저희 집에 와서 테스트를 받아보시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해지면은 촬영 날에 조금 더 수월하고 빠르게 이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촬영이 이제 이 주 남았고 뮤직비디오가 이제 구월에 나온대요. 그때까지 좀 준비 잘해서 와사비님 메이크업을 이제 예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곧 있을 와사비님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장 영상에서 <laughs> 만나요. 안녕.